낙엽 주우러 산에 왔습니다. 낙엽 주워 왔습니다. 우리 대파들 좀 옷 입혀주려고 이거 지금 꾹꾹 눌러 담아가지고 엄청 많은 거예요. 우리 대파들 소중하니까 얘를 너무, 근데 처음부터 얘는 좀 휘었더라고. 어제 나눔 받아온 거 여기다가 놔뒀어요. 양파 사러 가려고 시장바구니 가지고 내려왔고, 이거는 흙 조금 담아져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낙엽이에요. 제 겨울 텃밭 모습입니다. 얘는 구멍 뚫어가지고 화분으로 쓸까 지금 고민 중에 있는 애입니다. 아니면 그냥 내다 놓을까. 여기에다가 막 낙엽을 놔주면 겨울에 좀 따뜻할 것 같아가지고. 무가 많이 안 자라네요. 제가 또 비료랑 이런 걸 잘 못 주다 보니까 무도 또 실패한 것 같은데요. 영양분이 없어요. 이파리는 크고 잘 크는데 영양분이 부족해. 영양분을 잘 못 주는 것 같아, 제가. 계분을 또 줄까?
자, 부추 골라보세요. 부추. 자, 오늘 전당에서 아까 2,680원인데 자, 부추 2,000원 드리겠습니다.
우리 무는 언제 클래나?
2,000원. 자, 오늘 2,000원에 자, 오늘 전당에서 더 저렴하게 행사가 드리고 있으니까 자, 부추 한번 골라보세요.
크긴 클래나? 어? 얘 봐라.
부추 오늘 골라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도 캘 때 잘못 캤나 보다.
자, 저렴하게 행사가격 드리고 있고, 부추 저렴하게 행사가격 드리고.
얘는 왜 그래? 좀 멍들었어. 시장 봐가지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. 오늘 산 거는 양파랑 양배추야. 두 개에서 3,000원 정도?
아니 근데 어제는 고기 대패 삼겹살, 이제 고기 안 사가지고 가기로 했어. 고기 사놓으니까 집에서 계속 먹어가지고요. 어제 많이 사갔는데 다 먹었어요. 없으면 안 먹는데 있으면 떨어질 때까지 먹으니까 야채만 사야 되겠어요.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건 얼음물. 시원한 얼음물 먹고 싶어요. 빨리 집에 가서 물 먹어야 되겠어요. 오늘 한 일이 많아요. 은근히 산에도 갔다 왔고 산공기 마시니까 너무 좋았는데 운 좋게 신문지 주워 왔습니다. 신문지 엄청 많아요. 중앙경제, 중앙일보 그런 비슷한 건가? 아무튼 아시겠지만 신문지는 진짜 쓸 데가 많아요. 이 양배추 990원짜리 양배추 한 통이 1980원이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이는 필요가 없어가지고 예전에는 먹지도 않을 거 진짜 많이 장보고 그랬는데 요새는 꼭 필요한 것만 장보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싸야 될까? 이거 이렇게 싸놓으면 오래 가더라고요. 일단은 하루 이틀 이렇게 싸놓고 먹을 거니까 토스트해 먹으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빵 구웠는데 후라이팬에 잘 구웠나요? 잘 구워졌죠? 사과 먹으려고요. 사과랑 토스트랑 양배추랑 양파 넣은 계란부침. 아이고, 아이 놈의 케찹. 케찹을 다시 짜볼게요. 하트. 제이요. 하트 한 사람은 제이예요. 제이는 저예요. 제 자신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서.